하는 거야?
K로.
두 개를 빼면 되죠? 네, 이거 원이 있어요. 자, 또 하나의 원이 있습니다. 둘 다 식이 멀쩡하네요. 네, 나 반지름이 얘가 더 작은데 반대로 그렸네요. 그러면 얘 반지름 더 크게 그려야 참을 수 없죠, 또. 이렇게 됩니다. 완벽한 그림이니까요. 자, 여기서 얘는 중심이 빵빵이면서 반지름이 3이고요. 얘는 어우 깊은 한숨 1, 마이너스 2면서 반지름이 2입니다. 너네가 근데 공통으로 지나는 요 두 점을 지나는 선을 우리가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이 공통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구하나요? 얘에서 얘를 빼면 됩니다. 원에서 원을 빼요. 그 대신 원을 좀 한쪽으로 이렇게 넘겨서 해주셔야 되는 거죠. 얘 9 넘겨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9에서 얘 전개해서 x제곱 y제곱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2x 있을 거고 더하기 4y 있을 거고 1하고 4인데 마이너스 4로 넘어오면 뭐야? 1이겠죠? 이렇게 정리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빼면 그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에요. 2차가 사라지면서요. 외우세요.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식을 세우세요. 그러면은 원끼리 뺍니다. 그러면 x제곱은 없어지죠? y제곱도 없어져요. 그럼 남는 거는 마마 2x니까 그리고 마 4y 9에서 1 빼봐. 그러면 좀 날씬한 기분 이게 나옵니다. 누가요? 이 공통현의 방정식이요. 이게 x마 2y 더하기 4는 0이에요. 우리 뭐 구하는 거죠? 공통현.
Y에 대해서 그러니까
공통현이면은 네, 공통현이면 요건데 요거에 뭘 구하라고요?
중점.
중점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중점은 바로 요걸 텐데 이 중점은 뭐 어디 위에 있냐면요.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선 위에 있습니다. 중심과 중심을 연결한 선을 중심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심선과 만나는 점을 구하시면 돼요. 왜냐면 원이 내가 지금 그리면 좀 예쁘지가 않은데 그 뭐랄까 그 호수에 비친 어미와 모자상이라고 할까? 왜 그런 그림들이 있었는데 내가 한번 원을 똑바로 그려볼까요? 네, 한번 똑바로 그려보시고요. 아, 근데 그 다음이 어렵죠? 그 다음도 또 똑바로 그려볼게요. 이 위치를 어떻게 선정을 잘해야 되는데 선정 실패입니다. 내가 이동을 못하잖아요. 이동을 못하잖아요.
할 수 있을 텐데.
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일단 이렇게 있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심을 좀 잡아보면은 중심이 여기 있고 여기 있다고 쳐봐. 그러면 너네 이 중심을 연결한 선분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마치 이제 여기가 호수인데 호수에 비친 이 위에 나무가 있는데 그게 호수에 그대로 비친 모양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위아래가 완전 대칭이라는 얘기예요. 대칭? 그러니까 이 공통현을 그렸을 때 얘랑 얘랑 길이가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럴 수 있겠지. 중심을 지나니까. 그러지 않겠어? 접으면 접히겠지. 그래서 지금 공통현의 중심을 물어봤는데 이렇게 구하는 거죠. 중심과 중심을 이은 선분은 직선이니까 직선의 식을 세울 수 있단 말이야. 기울기를 구하면은 0에서 1까지 1 증가하는 동안 0에서 마이너스 2까지 마이너스 2 증가하죠. 그러면 이거는 기울기가 뭘까요?
Y.
마이입니다. 그래서 0,0을 지나잖아요. 그러면 그냥 y는 마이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중심선의 식은 뭐냐? y는 마이너스 2x다. 그럼 얘하고 얘하고의 크로스되는 점만 구하시면 답이 되는 거죠. 따라서 그래요. 공통현의 방정식은 두 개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빼서 정리한 게 날씬한 기분 나왔어요. 그런데 공통현의 중심이 너무 궁금하면은 중심선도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중심선이 y는 마이너스 2x가 나왔어요. 그래요. 대입법으로 y 대신에 마이너스 2x를 넣을 거예요. 넣었더니 x 마이너스 2에다가 y 대신에 마이너스 2x 넣고요. 더하기 4는 0이고요. 더하기 4x를 하니까 5x인데 왜 분수 나오고 있어? x는 마이너스 5분의 4입니다. 그때 y를 구하려고 했는데 마이너스 2배 하는 거죠? 5분의 8인가요?
네.
네, 이게 뭘 구하는 거죠? 지금 문제가 없어서.
A 마이너스 공통의
그 교점 그냥 이 좌표 구하는 거죠?
네, 중심좌표.
네, 이게 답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5분의 4, 5분의 8이 정답이에요.
거기서 빼야 돼요.
아, 빼래요? 이게 A고 이게 B인가요?
네, B에서 A가 A에서 B를 빼.
네. A에서 B를 빼래요?
네.
네, 그럼 마이너스 5분의 4에서 5분의 8을 빼라. 그러면 답은? 도대체 왜 빼라는 거야? 5분의 12? 마이너스 5분의 12 맞나요?
답이 그게 아닌데.
어,
그럼 이게 아니에요? 네. 그럼 뭐가 틀린 거죠?
그, 이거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9 아니에요?
네. 아, 마이너스 9예요.
아, 그냥 물어봐, 그냥 말해.
이거 넘어왔으니까. 그럼 그때 바로 얘기를 해줬었어. 이게 와지? 애들 봐라. 아주 그냥 미치겠어.
그냥 맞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선생님 맞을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아니. 이 넘어와야 돼. 얘도 넘어온 것까지 계산한 게 이거야. 지금. Oh my god. 그럼 뭐야? 마고 마일이니까 방법은 아니까 상관은 없지만 마 10이 되고요.
괜히 말했네.
그래서 계속 수정 작업을 해야 되네요. 슬프다. 마이너스 5가 되겠고요. 이런 제기랄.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5, 얘가 마이너스 5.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5. 얘도 고치고 고치고. 이 고치는 인생 너무 행복하고 즐겁구나. 인생은 원래 고치는 거 아니었었던가.
다 지워버려. 다 지워, 다 지워, 다 지워. 됐어. 이제 쓰면 돼. 얘가 마 5였나요? 마 5였고요. 그럼 마 5였습니다. 그럼 마 5가 넘어가면 5가 되고요.
X는 1.
X가 1이 되면요. 일단 1을 집어넣으니까 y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1, 마이너스 2 되니까 빼면 얼마인가요?
3.
답 3입니다. 맞죠?
네.